네, 이번 시간은 남자 인물입니다.
<clears throat> 네.
1980년 7월 26일생이에요.
할머니가 인물값하고 살아야 된다는데. 그럼 인물이 뭐 좋은 거겠지.
네.
인물값하고 별놈의 꼴값하고 <laughs> 할머니가 살아야 된대. 인물이 좋은가 보다.
맞습니다.
얘를 볼래니까 이렇게 한숨이 나오냐 할머니가. <laughs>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대. 얘를 잡히지도 않는 사람이래. 이 남자가. 내 손에 못 잡힌다고. 할머니가 와도 얘가 이제 할머니한테 와서 전 봐도 그냥 벽에다 두고 얘기하는 게 낫대. 자기만의 세계가 너무나 강한 아이인 거야. 쉽게 표현을 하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싫은데 왜 꼭 굳이 해야 돼. 내가 그냥 알아서 할게. 알아서도 아니야. 그냥 도무지 얘 속을 모르겠대 할머니가. 도무지. 외로운 사주는 외로운 사주야. 그래서 결혼을 했으면은 한번 갔다 와야 돼.
갔다 왔어요.
이 사람이.
네.
원래 이름 팔자야. 그리고 이게 이런 게 이제 파가 있다고. 팔자에 파가 있어서 생각지도 못하는 변수도 되게 많아야 하고, 내가 이제 편안해지려고 그러면은 무슨 일이 항상 터지니까 내가 그 고비를 못 넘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나를 깎아먹어야 돼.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은 아유 복을 걷어찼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 그러니까 순간에 뭔가를 하죠. 그리고 미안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이기적이야. 약간 이기적인 게, 자, 나만의 세계에 갇혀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가 정답인 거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는 해야 돼. 그럼 결론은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약간 없을 수도 있다는 사람인 거거든. 이 사람 자체가 그래. 근데 이 사람이 2, 3년 안팎이라고 해야 되냐, 3, 4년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때부터가 조금 주춤 아닌 주춤을 하면서 운기가 좀 꺾이는 운기거든, 이 사람이. 근데 이제 올해 삼재라고 하더라도 운은 들었어. 운은 들어서 이제 다시 일어나야 돼. 뭔가를 다시 하고 싶어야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운이 조금 바뀌는 운이야. 근데 할머니가 <laughs> 뭐를 그냥 나오는 대로 해도 되죠?
네.
너 어서 그딴 그 꼬라지 갖고 세상을 어떻게 살라고. <laughs> 네가 사람하고 어찌됐든 세상 혼자 사는 거 아니니까 너 어찌됐든 뭔가 자꾸 태도부터 <laughs> 뜯어고쳐야지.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니 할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시네. 네가 태도를 바꿔야 되는데. <laughs> 아, 미안합니다. <laughs> 할머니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자기만의 세계가 그냥 강하대. 강아지가 뭘 얘기를 해. <laughs> 뭐 내비두라는 말도 안 나와. 그냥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게 낫대 그냥. 그래, 이런 애들은 할머니가 얘기하기도 전에 그냥 네가 궁금한 걸 물어봐라 그냥. <laughs> 그리고 1, 2, 3, 4번 보기를 내주고 네가 원하는 게 3번이면 그렇게 해주마. 이게 맞는 거야 얘 이런 애들한테는. 그게 나. 아유 몰라. 할머니가 그렇대. 네 태도부터 바꿀 생각을 <laughs> 하거라 할머니가.
이분이 한번 갔다 오셨는데 그 미래를 보면 재혼 가능성이 있나요?
네.
이게 솔직히 말하면 여자는 좋아하는 끼는 있거든.
예.
끼는 있는데 이 사람 갔다 와서 재혼을 만약에 할 거면은 되게 어린 여자랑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남자의 모든 거를 다 맞춰주고 존중할 수 있는 여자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기미상궁 같은 거 무술의 역할도 해야 되고 <laughs> 그렇게 그런 사람이어야지 얘가 괜찮아. 그러니까 이 남자하고는 살면서 이렇게 마찰이 되면 얘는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야. 나는 되고 너는 안 되는 그 세계가 너무나 강한. 그러니까 맞추기 어렵지. 되게 어려워. 이 성격도 그렇고 모두 맞추기 어렵대. 뭐, 예, 사람이 외로우면 여자도 만날 수 있고 여자도 남자 만날 수 있는데 그냥 할머니가 그래. 그냥 너 혼자 살아라.
아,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나 혼자 살아라 그래.
아, 어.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그러네 할머니가.
네, 이분은 배우 이동건 씨입니다.
아, 이 사람 왜요?
예.
뭐 있어?
아, 요즘 어떤 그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이제 반가워하신 분들이 많죠.
네.
네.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
네.
거기 나와요.
네.
그 반응이 좋은가 보네.
네.
우리 PD가 할 정도면.
이제 그러면서 이제 과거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네.
그렇지. 다시 뭐 이렇게 하는 거.
지금 뭐 재혼 생각 뭐 전혀 없다 뭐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그래요.
방송에서.
아, 맞아. 이혼했지?
예.
조윤희.
예.
응, 맞아, 맞아. 그래. 아이, 몰라. 할머니가 그러잖아. 그냥 만나는 건 만나는데. <laughs> 아까 할머니가 너 혼자 살아라. <laughs> 아유, 미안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